조건 박스 안에 보시면은 아, 문제 처음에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돼 있어요. 그리고 사차 함수라고 합니다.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클 때 엑스원하고 이 구간에 속하는 모든 엑스원, 엑스투에 대해 가지고 요런 식이 성립을 한다는데 여기에서 얘네를 좀 둘로 뜯을게요. 그래서 integral 엑스원에서 엑스투까지 에프티의 dt 마이너스 integral 엑스원에서 엑스투까지 에프에이의 dt 크거나 같다 integral 엑스원에서 엑스투까지 에프아의 t 마이너스 a의 dt 해놓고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서 좀 쓸게요. 자, 그러면은 요거 그대로 쓰고요. 요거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그대로 쓸게요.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부등호 방향 들어가고 플러스 integral 엑스원에서 엑스투까지 에프에이디티 이렇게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걸 두 개를 합쳐보니까 엑스원에서 엑스투까지 에프아의 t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돼요. 그러면은 여기 지금 피적분 함수가 좀 익숙한 모양이죠. 이렇게 요 모양인데 얘가 뭐냐면은 어, a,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이에요. 접선 방정식이죠. 그러니까 에프티라는 함수가 그 에프티 위에 있는 점 a, 에프에이에서 접선 그은 것보다 크면 되는 거죠. 그죠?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려면은 에프엑스가 크거나 같다 에프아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. 근데 이걸 만족하는 모든 a 값의 범위가 요걸 만족하는 a 값의 범위가 이렇게 된대요. 자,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사차 함수를 한번 생각해 보면 사차 함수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기에서 요 곡선 위에 있는 점 A에서 접선을 긋는 거예요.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보다 요 그림 보시면은 이 접선보다 사차 함수가 다 위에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고 이렇게 되면 조건 만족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데 A가 있다. 그럼 이렇게 그어 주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직선보다는 곡선이 다 위에 있죠. 이것도 조건 만족하는 것 같고 이렇게 그어 보니까 여기에 A가 있어도 조건 만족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까지 가능하냐? 요렇게 해서 얘가 요렇게 동시에 접해요. 요때까지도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A가 여기 오는 것까지도 가능한 것 같고요. 여기에서 A가 더 이렇게 가버리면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교차를 하면서 요 직선보다 위에 있는 부분도 생기고 밑에 있는 부분도 생깁니다. 그죠? 근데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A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는 항상 요 부등식이 성립해야 돼요. 그러니까 직선보다 곡선, 그 사차함수가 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경계가 되는 데가 어디냐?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미리 표시를 했는데 요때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면은 삼보다 작은, 아, 삼보다 큰 구간에 삼보다 큰 구간 여기에 a가 있을 때나 그 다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여기에 a가 있을 때는 조건을 만족할 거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a가 만약에 여기 있어요. 그럼 접선이 이렇게 그어질 거니까 접선보다 곡선이 위에 있는 거 맞죠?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림이 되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f 마이너스 일과 삼, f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는 요 직선을 편의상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잡아가지고 차이의 함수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잡아놓고 지금 에프엑스하고 저 까만색 함수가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하고 mx 플러스 n하고 같다. 요 방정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일과 삼인 거죠. 이게 중근으로 근을, 근을 갖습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n은 문제 조건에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리고 x 빼기 삼의 제곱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, 식이. 자, 이렇게까지 구했으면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. 문제 조건에 보니까 에프 일은 십오라고 했어요. 에프 일이 십오니까 여기다 일 대입할게요. x에다가 일 대입하니까 에프 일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은 여기 일 들어가면은 사죠. 그 다음에 여기 일 들어가면은 얘도 사죠. 이렇게 돼요. 근데 에프 일이 문제 조건에서 뭐였냐면은 십오였습니다. 요게 십오예요. 그러면은 여기가 십육이니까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이 요게 일 되는 거죠. 따라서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식 양변을 미분을 하시면은 f prime x 마이너스 m은 이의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빼기 삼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에 x 빼기 삼 이렇게 될 거예요. 문제 조건에 f prime 일도 있는데 여기다 다시 또 일을 대입을 합니다. 일 대입해 주시면은 f prime 일 마이너스 m이 일 들어가면은 얘는 이죠. 그 다음에 일 들어가면은 얘가 사예요. 플러스 일 들어가면은 이니까 사 될 거고 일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럼 이쪽이 마이너스 십육이고 십육이니까 이거 영이죠. 그 다음에 f prime, 아, f prime 일은 일이었으니까 결과적으로 m의 값이 m의 값은 이가, 아, 일이 되는 거죠. m의 값은 일이 되는 거고 m을 여기 넣어주시면은 일 들어가면 넘어가면은 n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따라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아까 식이 요 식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 요거 mx 플러스 n 이항을 하면은 플러스 mx 플러스 n 이렇게 되죠. 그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요런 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은 에프 사의 값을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에프 사는 사 들어가면은 얘가 오죠. 이십오고 플러스 아, 곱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사 들어가면은 플러스 이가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이십칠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적분식을 이렇게 적당히 이항을 해서 우리가 익숙한 모양이죠. 접선방정식 요걸로 만들어 가지고 해결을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